Yeah.
예능과 다큐에서 자주 나오는 효과 중에 모니터에 영상을 합성하거나 영상 위에 인물을 동그랗게 잘라서 붙여주거나 피사체가 움직이면 그 뒤로 그래픽이 나오는 마스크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분도 안 되는 쇼츠만 시청하는 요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실 수 있다면 집중력 상위 10% 안에 드는 분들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1. 마스크가 뭐야? 우리가 착용하는 마스크를 생각해 보시면 마스크를 착용한 부분은 가려져서 보이지 않습니다. 프리미어의 마스크도 비슷하게 마스크를 씌운 부분만 보이지 않거나 반대로 보이게 할 수 있는데요. 프리미어 마스크의 기본값은 우리가 착용하는 마스크랑 반대로 마스크를 씌운 부분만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inverted라는 옵션을 통해서 거꾸로 마스크를 씌운 부분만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트랙 매트 강의 영상에서도 특정 부분만 보이게 하거나 안 보이게 할 수 있었는데요. 마스크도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챕터 2. 마스크 만들기. 수업자료를 다운받기 위해서 ktcamp.co.kr로 들어오셔서 수업자료에서 유튜브 수업자료 10번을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받은 압축 파일을 풀어보면 마스크 폴더가 있는데 폴더를 우클릭해서 잘라내기 하고 C드라이브에 kt캠프 폴더 안에 붙여넣기 합니다. 마스크 폴더 안에 마스크 프리미어 프로젝트를 더블 클릭으로 열어줍니다. 프로젝트 패널에서 마스크 기본 시퀀스를 더블 클릭으로 열어줍니다. 비디오 2번 트랙에 있는 모니터 클립을 클릭하면 Effect Control 패널에 Opacity 아래 동그라미, 네모, 펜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동그라미를 클릭해보면 Opacity 아래에는 마스크 1번이 생겼고 화면에는 동그라미 형태로 영상이 잘리는 게 확인되는데요. 마스크를 씌운 부분만 보이게 되는 속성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이 동그라미를 mask path라고 부르는데요. Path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mask path에 4개의 점이 있는데 드래그 해보시면 이렇게 내 맘대로 형태를 변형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스크 1 글자를 클릭해서 delete로 삭제하고 이번에는 네모를 클릭해서 네모 마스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네모 마스크가 보이는데요. 점을 드래그해보면 동그라미와 다르게 점들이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게 확인됩니다. Mask path를 수정하는 몇 가지 방법은 mask path에서 선을 클릭하면 이렇게 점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점을 지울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점을 클릭하면 이렇게 점이 삭제됩니다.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점을 좌클릭 드래그하면 곡선점으로 만들 수가 있고요. 곡선점을 Alt 클릭하면 직선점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4개의 점을 모니터의 모서리 쪽으로 각각 이동시키겠습니다. 그리고 Effect Control 패널에서 마스크의 옵션들에 대해서 둘러보겠습니다. 마스크 아래 보시면 Mask Path, Feather, Opacity, Expansion, Inverted가 있습니다. Mask path는 path에 모션 그래픽을 줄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Mask feather는 값을 드래그해서 올렸다 내렸다 해보시면 이렇게 경계선을 부드럽게 할지 깔끔하게 잘려 보이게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0으로 두겠습니다. Mask opacity는 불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데 값을 좌우로 드래그 해보시면 영상이 투명해졌다가 불투명해졌다 하는 게 확인됩니다. Mask expansion은 현재 마스크 형태에서 더 넓게 확장을 시킬지 아니면 더 작게 축소할지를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Inverted는 마스크 영역만 안 보이게 거꾸로 뒤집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스크 부분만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이 inverted를 체크하면 이렇게 모니터의 액정 부분이 사라지면서 액정 안에 1번 트랙에 있는 영상이 보이게 됩니다. 이제 비디오 1번 트랙에 있는 클립을 선택하고 Effect Control 패널에서 모션 글자를 클릭, 모니터의 액정 부분으로 위치와 크기를 조절하면 액정 부분에 다른 영상을 합성하게 됩니다. 현재 시간을 5초로 와보시면 이렇게 인물이 보이는데 비디오 2번 트랙에 있는 클립을 선택하시고 Effect Control 패널에서 Opacity 아래에 있는 동그라미 마스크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물의 얼굴 부분이 잘 보이도록 path의 점을 드래그할 때 Shift 키를 눌러서 정원의 형태로 크기를 맞춰주고 path의 중앙 부분을 마우스를 올려보시면 이렇게 손바닥 커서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때 드래그 하시면 path의 전체 위치가 이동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동그란 도형 안에 인물이 나오게 되는데요. 모션 글자 클릭해서 화면의 왼쪽 아래로 내려주고 크기를 조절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비디오 1번 트랙에 있는 영상 위에 인물이 동그랗게 합성된 게 확인됩니다. 챕터 3 마스크 패스 애니메이션. 이 챕터를 듣기 전 프리미어 모션 그래픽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제 채널의 모션 그래픽 기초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 맨몸 일주 시퀀스를 더블 클릭으로 열어줍니다. 그리고 재생해보면 이렇게 인도를 배경으로 타이틀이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 타이틀이 1초 25프레임부터 지나가는 오토바이 뒤로 나오도록 연출할 건데요. 현재 시간을 1초 25프레임으로 이동해서 비디오 2번 트랙에 있는 타이틀 클립을 선택하고 Opacity 아래에 있는 네모 마스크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점의 위치를 이동해서 이렇게 네모를 크게 타이틀을 감싸도록 만들어주시고 왼쪽 두 개의 점은 오토바이의 뒷부분에 맞춰서 위치를 이런 식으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mask path에 스톱워치를 눌러서 keyframe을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마스크 1번 글자를 클릭하면 mask path가 보이는데 오토바이가 다 지나간 2초 15프레임으로 와서 오토바이 뒷라인에 맞춰서 mask path 중앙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고 이동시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크 옵션에 있는 inverted를 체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mask path 애니메이션으로 인해서 글자가 오토바이 뒤로 나오는 효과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타이틀이나 자막이 나오도록 연출할 때가 정말 많은데요. 비슷한 작업을 한 번만 더 해보자면 뒷부분에 이렇게 커피잔과 할리스 커피 로고가 있는데요.
커피잔을 들어 올리면 할리스 로고가 등장하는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을 6초 26프레임으로 와서 2번 트랙에 있는 로고 클립을 선택하고 Effect Control 패널에서 Opacity 밑에 동그라미 마스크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Mask path의 위치를 컵의 오른쪽 위로 올려주고 왼쪽 아래 점을 왼쪽 아래로 드래그할 때 Shift 키를 눌러서 정원으로 크기를 키워주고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mask path에 스톱워치를 눌러 keyframe을 만들어주고 마스크 1번 글자를 클릭해서 mask path를 다시 나타나게 해준 다음 프로그램 패널에서 다음 프레임 이동 아이콘을 4번 눌러 4프레임을 전진하겠습니다. 그리고 mask path의 위치를 이동해서 컵 라인에 맞춰주고 두 프레임을 더 전진해서 mask path의 위치를 컵 라인에 또 맞춰주고 두 프레임을 또 전진해서 mask path의 위치를 컵 라인에 맞춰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프레임을 더 전진해서 mask path의 위치를 컵 라인에 맞춰주면 이제 로고가 사라졌는데 Mask Inverted 옵션을 체크해주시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이제 5초에서 재생을 해보시면 로고가 자연스럽게 등장하는 게 확인됩니다. 자, 이런 연출도 예능이나 광고 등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연출입니다. 오늘 마스크가 처음이라서 잘 안 되신다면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